중등, 고등, 과학인강, 물화생지, 과목별 선생님들. 과학 공부를 구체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중등, 고등, 과학 인강쌤 먼저 간단히 알아볼게요. 보통 학원은 국영수 위주로 다니게 되고 과학까지 다닐 그 시간적, 정신적인 여유가 없죠. 그런데 또 과학이 중등 내신이나 고등 선행을 혼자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저희 큰애도 과학 인강을 나름 많이 들었습니다. 인강을 또 잘 활용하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 먼저 저희 애는 중등 때 중등 내신과 물화, 고등 선행을 거의 EBS로만 진행을 했어요. 그 올림피아드 준비할 때만 강의 한두 개를 엠베스트에서 들었고 나머지는 다 EBS에서 해결했었습니다. 지금도 만점왕, 만점왕 플러스, EBS도 충분히 좋아요. 중등 내신 때는 또 인강을 전적으로 듣지는 않고 혼자 공부를 하다가 부족한 부분만 인강을 찾아서 들었고, 고등 선행 준비할 때는 EBSI, 그러니까 EBS 고등에서 기본 강의를 듣고 공부를 했습니다. 수능 준비할 때는 기출은 당연한 거고 사설 인강 들어가면서 그 과목 선생님 교재도 킬러까지 대부분 다 풀었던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저희 아이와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1타 선생님 혹은 그 유명한 쌤들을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저희 애가 다 들은 게 아니고 손품 팔아서 조사한 것들입니다. 다 들어본 게 아니에요. 그리고 솔직히 이 쌤들만 좋은 건 아니죠. 인강 강사 하시는 선생님, 그러니까 EBS나 사설 인강 강사님이 되실 정도면 어떤 선생님도 충분히 훌륭하십니다. 그저 아이와 맞느냐 아니냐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중등 내신. 중등 내신을 꼼꼼하게 하면 고등학교의 통합과학의 기본은 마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가서 갑자기 많은 양을 하기보다 중학교 때부터 당연히 대충 하지 말고 꼼꼼히 하시면 좋겠죠. 우선 엠베스트의 장풍 선생님. 장풍 선생님의 백신과학. 너무 유명해서 얘기할 것도 없죠. 재미있게 가르쳐 주셔서 과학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런데 또 호불호가 있어요. 너무 <laughs> 정신이 없다고. 그래서 필기 깔끔하게 하고 야무지게 설명하셔서 이해가 잘 된다는 박하얀 선생님도 많이 들으시더라고요. 강남인강의 박하얀 선생님. 그 외에 강남인강의 마진호 선생님도 많이 듣고, 머리에 쏙쏙 박힌다는 수박시닷컴의 안현정 선생님, 그리고 EBS의 김청혜 선생님도 많이 좋아하십니다. 맛보기 강의를 아이들에게 들어보게 해서 직접 선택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등 내신 수능 준비. 고등 인강은 물화생지 통과로 이렇게 나누어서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 사설인강 쌤들이시네요. 이 선생님들은 수능 위주이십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죠. 처음 들으실 때는 그 각 선생님의 개념 강의를 찾아서 들으셔야 해요. 선생님마다 그 특화된 강의 이름이 있고 수준별로 강의가 다 있어서 개설된 강의가 자체가 많아요. 그리고 사설이 부담되시면 저희 아이처럼 선행할 때는 EBS 선생님도 정말 좋습니다. 고등 가셔서 수능 준비 내신 하실 때 그때 사설 패스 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뭐 중학교 때도 수학이 어느 정도 잘 진행되고 있어서 뭐 고등과학도 제대로 해보겠다 하면 사설인강 쌤들 찾아서 예습, 뭐 반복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은요, 물리는 배기범, 안철우, 김성재, 서진석, 정원재 선생님, 그리고 화학은 박상현, 고석용, 정웅구 선생님, 생명은 윤도영, 한종철, 백호 선생님, 지구과학은 오지훈, 김지혁, 엄영대, 홍인왕, 박선 선생님이 계십니다. 통합과학은 배기범, 고석용, 장풍, 박하얀, 마진호 선생님들. 자신이 선택하고 싶은 그 과목의 담당 선생님으로 들으시면서 맛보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선생님들 중에서도 정말 압도적 인기 1타쌤은 물리는 배기범 선생님, 생명은 윤도영 선생님, 지학은 오지훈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화학은 박상현 선생님하고 고석용 선생님이 비슷하게 나뉘는 것 같아요. 윤도영 선생님의 그 엄근진상 채널을 제가 재미있게 본 적이 많은데 생명과학도 오랫동안 1타를 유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선생님들 인강회사도 제가 같이 말씀드리려다가 선생님들 회사가 바뀌시기도 하셔서 그냥 뺐습니다. 선생님과 과목명으로 검색을 하시면 바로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보통 고등 그 이과 친구들이 수학에서 현우진 선생님을 많이 듣기 때문에 그 메가스터디의 메가패스를 많이 사요. 선생님 찾아서 대성을 사기도 하지만요. 그리고 지난해 초만 해도 과탐은 이투스의 그 유명한 강사님들이 많으셔서 인강 패스를 2개 정도를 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지난해 이투스에서 계시던 그 물리 1타 배기범 선생님, 과학 1타 오지훈 선생님을 메가에서 모셔가셨네요. 와, 너무 놀랐어요. 사실은 그 메가가 메가했다 뭐 이런 느낌. 그 인강 패스 소비자 입장에서는 사실 고민이 많이 적어진 거죠.
그리고 저희 큰애는 지구과학에서 그 메가스터디 박선 선생님을 들었었어요. 수능 두 번 다 지구과학을 1등급을 받았고요. 물생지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수능 두 번 다 잘 보았기 때문에 참 만족스러웠습니다. 화학은 1등급 학생들이 가장 선호한다는 그 고석용 쌤을 들었는데도 <laughs> 1등급이 안 나와서 집에서 먼 학교로 가게 된 주범입니다. 중등 때 올림수상도 했었고 잘한다고 과신하면서 본인이 공부를 안 했다고 시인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제일 인기 많은 강사님이 아니어도 좋다는 거죠. 어떤 교재를 사용하든 어떤 강사님 강의를 듣던 공부를 스스로 얼마나 제대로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선행할 때는 중등 과정과 고등 인강 개념 교재 그리고 플러스 완자 정도로 병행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후로 심화까지 하려면 자이나 마더텅 기출 풀어보시면서 문제 스타일 알아보시면 됩니다. 기출이 조금 어렵지만 고퀄 문제 스타일을 파악해 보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고등에 가서는 그 현행과 수능 준비는 정말 다 하시면 됩니다. 사실 공부하는 정도는 천차만별이에요. 정말 잘하는 친구들, 학군지 1등급 하는 친구는 그 매 학기 내신 준비로만 7권까지 푸는 친구도 봤어요. 그러니까 수능 때도 몇 권 풀고 바로 어렵다, 점수 안 나온다 하기도 하는데 사실 수년간의 기출들, 마더텅이나 자이, 그리고 수특, 소환, 인강쌤 교재들, 킬러 모의고사 정말 많이 푸셔야 합니다. 과학은 이해한 것들이 문제에서 어떻게 적용, 응용되는지 특히 많이 확인해 보셔야 하는 것 같아요.
과학 공부 얘기는 자료를 좀 모아서 나중에 자세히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당연히 과학을 잘 모르니까 손품 팔아서 많이 보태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도움 되시면 좋겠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